잉? 이게 뭐야? 이게 뭐야? 이게 뭐야? <laughs> 아픈 사람 같아. 이게 뭐야? 제가 너무 혹평을 하고 있는 것 같은데 이거를 보고 사는 소비자는 아무도 없을 겁니다. 아, 이거 어디 공개되면 안 될 것 같은데 이거는? <laughs> 최근 에스엠엔터테인먼트의 신인 걸그룹 에스파가 데뷔했죠. 증강현실 기술을 활용해서 현실의 아이돌 멤버와 가상세계 아바타가 함께 활동하는 신개념 그룹이래요. 이미 이천십팔 년 말에 게임 리그 오브 레전드의 챔피언으로 구성된 가상 걸그룹 케이디에이가 데뷔해서 큰 성공을 거둔 바가 있는데요. 사실 영화나 게임 세계에서만 존재했던 증강현실 기술이 이제는 엔터사뿐만이 아니라 일상생활에서의 편리함도 높여주고 있습니다. 요즘은 특히 코로나 때문에 쇼핑도 비대면 온라인으로 많이 하시잖아요. 그래서 에이알 기술을 활용해서 쇼핑을 한층 더 스마트하게 도와줄 수 있는 애플리케이션 몇 가지를 저희가 찾아봤는데요. 제가 직접 한번 써보고 솔직하게 리뷰 해드릴게요. 발 사이즈를 알 수 있는 어플리케이션을 소개해드릴 건데요. 바로 슈픽이라는 앱입니다. 온라인으로 신발 살 때 자신의 정확한 사이즈를 알아야 잘 살 수가 있잖아요. 요즘은 직구 같은 것도 많이 하니까 더 이게 필요할 것 같아요. 먼저 닉네임, 저는 그냥 영은으로 할게요. 그리고 성별, 여자, 나이, 만으로 하면 안 되나요? <laughs> 주로 신는 신발 사이즈. 이게 여자들은 특히 공감을 하실 텐데 구두를 신을 때와 부츠를 신을 때와 운동화를 신을 때 사이즈가 다 달라요. 그러면 삼십오로 할게요.
이백삼십오 사이즈 이외 구입하는 사이즈 가끔 이백삼십, 열 켤레 중 몇 켤레.
우선은 본인의 정확한 발 사이즈를 알 수 있어서 좋다. 나랑 발 사이즈가 비슷한 사람들이 어떤 신발을 신고 있는지를 정확하게 보여줘가지고 그것도 도움이 많이 될 것 같아요. 그렇지만 에이포 용지보다 발이 큰 사람들, 그러니까 삼백 밀리미터가 넘는 사람들은 이거 못 재는 거잖아요. 그 사람들을 위한 뭔가 좀 필요하지 않을까요? 어떡해요? 슈픽, 저의 한 줄 평은요. 굉장히 유용하지만 큰 발 사이즈를 갖고 있는 사람들을 위한 방법도 마련해달라! 명품 매장에 가면은 저도 모르게 왠지 이렇게 위축되고 어깨가 좁아지잖아요. 특히나 화장을 하고 가게 되면은 모자나 선글라스를 착용해보는 게 그렇게 쉽지가 않아요. 묻을까 봐 혹시. 그쵸? 하지만 이 구찌의 앱에 들어가 보면 try-on이라는 게 있대요. 시계나 뭐 스니커즈, 화장품 종류, 아이웨어 등등을 증강현실을 통해서 직접 체험해볼 수 있다고 하거든요. 네, 그럼 시계부터 한번 차보겠습니다. 종류가 뭐 한두 가지는 아니고 한 스무 종 정도는 되는 것 같아요. 아, 이렇게 돌리면은 스트랩까지 보여주긴 하네요. 약간 체중계 같아요. 이게 예쁜 것 같아서 이게 얼마인지 한번 볼게요. G 타임리스 시계 삼십팔 밀리미터 얼마일까요? 백만 원? <gasps> 이백오십만 원. 이걸 보고 누가 이백오십만 원이라고 생각하겠어. 모자 해볼게요, 모자. 스타트. <laughs> 제가 모자가 안 어울리긴 하거든요? 근데 이 정도는 아닌데 너무 촌스러워요. 이게 뭐야? 이게 뭐야? <laughs> 이 비니들 대체 뭐야 이거? 이렇게 옆모습까지 이렇게 보여줄 수 있긴 하네요. 구찌 선글라스도 착용해 볼 수 있네요. 한번 들어가 볼게요. 아이웨어. 기대를 해본다. <gasps> 이럴 수가. 아니, 선글라스가 보통 여기, 여기까지 와야 되는데 선글라스 지금 여기까지 오고 있어요. 그 약간 쓰리디 안경 그거 같아요. 영화관 가면 주는 거. 이게 구찌 화장품 브랜드를 런칭한 지 몇 년 안 됐다고 저는 알고 있거든요. 그리고 특히나 국내에서는 구하기가 더 어렵대요. 매장이 얼마 없어서. 그래서 이제 여기에서 조금 미리 테스트를 해보고 가면은 좋을 것 같긴 해요. 근데 한번 글리터부터 볼까요? 헉! 이게 뭐야, 뭐 기름칠한 것 같아 얼굴에. <laughs> 근데 입술 라인은 잘 잡네요. 또 특이하게. 이건 또 은근 괜찮네. 헉! 아픈 사람 같아. 헉! 와, 이 엄한 색깔들은 무엇이지? 저는 약간 환불원정대 그 센 언니들을 상상하면서 이제 어떨까 했는데 약간 센, 센 언니 그쪽이 아니고 염파 느낌. <laughs> 와, 재밌다. 립스틱은 재밌네요. 톤을 잘 모르시는 분들도 여기에서 다양한 테스트를 해볼 수 있으니까 드럭스토어나 뭐 화장품 매장을 가더라도 테스트를 해보는 게 굉장히 꺼려져요. 특히나 입술 같은 경우에는 비말이 옮을 위험이 있기 때문에. 그래서 그런지 이런 기능들은 좀 괜찮을 것 같아요. 아, 이 신발 되게 많이 봤는데 예쁘다. 이렇게 착장이랑 신발 느낌 볼 수 있어서 괜찮네요. 전체적인 이미지 참고용으로. 오, 이렇게 하니까 괜찮아요. 옆모습까지 볼 수 있게. 구찌 총평을 해보자면 다양한 아이템들을 굳이 명품 매장에 가지 않고 시연을 해볼 수 있기 때문에 좋다. 하지만 저의 절약을 도와준다. 라운즈는요, 안경이나 선글라스를 또 착용해 볼 수 있는 어플인데요. 일단 삼천여 가지 종류의 안경과 선글라스가 있고요. 또 렌즈까지 착용을 해볼 수가 있대요. 그리고 쓰리디 스캔 기능이 있어서 좀 더 사실적으로 보여준다고 하더라고요.
촬영이 시작되면 라인을 따라 얼굴을 돌려주세요. 시작!
에이아이가 얼굴을 분석 중입니다. 완료.
완료! 이게 지금 제 얼굴을 백팔십 도로 좌우로 돌려가면서 촬영해가지고 다양한 각도로 제 얼굴을 분석한 것 같아요. 어, 여기 착용 설정, 얼굴 크기 작은 편. <laughs> 오! 나왔다. 저는 약간 대체적으로 너무 어두운 것보다는 틴트 선글라스가 괜찮네요. 아, 이거 어디 공개되면 안 될 것 같은데, 이거는? <laughs> 지금 실제 제 얼굴이랑 맞춰가지고 영상으로도 이게 되는 건데, 오, 확실히 이렇게 보니까 사실적이에요, 은근히. 괜찮은데요? 저랑 뭐 어울리는 안경 스타일을 찾을 수 있을 것 같아요. 또 안경 같은 데 가면은 다 서랍 안에 이게 숨어 있잖아요, 안경들이. 저는 이거 보여주세요, 이거 보여주세요 하기가 너무 어렵더라고요. 근데 확실히 이걸로 먼저 한번 보고 가면은 도움이 될 것 같아요. 아, 제품 상세 보기까지 떠서, 아, 이게 얼마인지, 아, 직접 구매도 할 수 있나 봐요, 여기에서. 이게 또 코받침을 맞춰주는 기능이 있어서 좀 위아래로 움직일 수 있나 봐요. 되게 재밌는 선글라스 많다. 그냥 일반 뭐 패션 선글라스뿐만 아니라 스포츠용 선글라스도 다 있고요. 종류가 굉장히 많아요, 역시. 이번에 한번 렌즈를 껴보고 싶은데, 오, 파란 눈이다. 아, 렌즈는 좀 아직 부족한 점이 있는 것 같아요. 렌즈는 아무래도 워낙에 작은 거다 보니까 지금 잘 보이지가 않아요. 근데 요즘 워낙에 자연스러운 렌즈 많이 끼니까 어떤 느낌이겠다라는 것만 파악하고 가면은 충분히 도움이 될 것 같아요. 요즘 코로나 때문에 마스크를 항상 쓰고 다녀야 되잖아요. 근데 안경이나 선글라스 같은 경우에는 여기만 보고 알 수가 없잖아요. 그런 점에서 미리 나의 선호하는 스타일이나 어울리는 스타일을 알 수 있기 때문에 굉장히 좋은 것 같고요. 그리고 아까 해봤던 구찌에 비해서는 확실히 퀄리티가 더 좋은 것 같아요. 네, 이 픽네일은 시중에서 판매되고 있는 네일 팁이랑 네일 스티커를 가상으로 붙여볼 수 있는 앱이래요. 이 앱 개발자가 옷을 피팅해볼 수 있는 앱은 있는데 왜 네일은 없냐 하면서 만들었다고 하거든요. 시연을 한번 해보겠습니다. 예쁘다. 예쁜 거 되게 많아요. 이거 해보겠습니다. 에머시스트. 앙 자세를 해보래요. 손을 맞추기가 되게 어려운데요, 생각보다. 잉? <laughs> 이게 뭐야? 이게 뭐야? 이게 뭐야? <laughs> 이런 말 해도 되나? 조잡해요.
조잡해요.
너무 가짜 티가 많이 나고 색깔도 못 잡고, 어, 이건 제가 보던 제품과 많이 다른데요? 다른 거 혹시 모르니까 해볼까요? 이거 너무, 이거는 투디 느낌이에요. <laughs> 이 픽네일을 사용해보니까 다양한 네일 팁들이나 네일 스티커를 볼 수 있는 건 좋은 것 같아요. 여기에서 한꺼번에 보는 건 좋지만, 아, 이게 너무 가짜 티가 많이 난다. 그게 조금 아쉽습니다.
네, 그리고 워너네일즈라는 앱이 또 있대요. 아트가 있는 건 아니고 그냥 one color인가 봐요. 화장품 쪽에서의 유명한 말이 있는데 하늘 아래 같은 색은 없다고. 이렇게 해서 또 손을 찍어보면 바로 이렇게 색이 나오는데 어떤 색이 어울리고 어떤 색이 안 어울리는지 미묘한 색감 차이도 잘 보여줘서 어, 이거는 도움이 많이 될 것 같아요. 오늘 제가 머리부터 발끝까지 한번 flex를 해봤는데요. 아, 백화점에 가지 않고도 이렇게 다양한 아이템들을 써볼 수 있다니 마음이 아주 풍족해지는 시간이었습니다. 하지만 아, 백화점 가고 싶네요, 직접. <laughs> 이 어플들이 이미 써보신 분들이 계시겠죠? 하지만 이 어플 외에도 나 말고도 다른 사람이 다 알았으면 좋겠는 어플이 있다 하시면은 댓글로 꼭꼭 남겨주세요. 아니, 보통 이렇게 보면은 이백오십만 원? 헉, 무거워! 팔목이 막 내려가 막 이래야 되는데 <laughs> 구찌 왜 그랬나요? 이 선캡 같은 것도 전혀 이걸 보고 누가 사고 싶겠어요. 구찌는 참 이렇게 개성이 넘치는 아이템들을 개성이 넘치게 보여주네요.